금요일의 시간 어때요? 주말까지 기다리기 힘들어. 시간아 달려.
장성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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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성규.
엠넷 포커스 본선 제일 라운드 미션을 공개합니다. 바로 조합 배틀입니다. 현재 여기 계시는 참가자 가운데 이 인 이상으로 구성된 팀으로 조합돼서 무대를 준비하고요. 팀 대 팀 배틀 형식으로 그 운명이 가려지겠습니다. 대결 상대를 결정하겠습니다. 본선 제일 라운드 조합 배틀의 팀을 발표하겠습니다.
갑자기 그냥 바로. 이렇게 아, 나 지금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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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지금 예선할 때마다 떨려.
자, 그럼 시작해보죠. 조합 배틀 첫 번째 팀 신예원, 우쌈이.
아, 우리가 한 번 떼줬네. 턴을 이렇게 해줬네.
아, 저분들 센데.
이 노래 좋아 그때 너는.
자, 이 팀과 어떤 팀이 또 대결을 하게 될지.
어, 어떻게 저렇게 뽑지?
아, 센 팀들 붙었네.
지금.